여러분들 이제 3랭크 갑니다. 2랭크 가면 다 해결됨. 나 오늘 목표가 3랭크였는데 근데 2랭크까지 갈 수 있을까? 오늘은 오야 몽구인 줄 알았어. 오 깜짝이야. 야 마이클 잭슨인 줄 알았어. 깜짝이야. 뭐야 방금 저거. 오. 야 뭔가 화면이 야 나만 몽구인 줄 알았나 이거? 야 솔직히 몽구 같았잖아 그치? 루인 있나? 어 루인이 없네? 아 아니 이게 근데 이 친구가 시간 오래 끌어도 되나 이거? 아니 나 모니터는 건 알겠는데 아 친구 약간 내 아우라에 약간 놀란 듯? 자존심 싸움이지 이게 그치? 가자 가자 야, 가자 들어와. 들어와. 이게 어그로예요 여러분들. 이게 어그로야. 이게 어그로 실력이에요. 그렇지 들어와. 들어와 들어와. 됐어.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돼 이거. 확인. 이거 못 쏴요 여러분들. 이거 안 맞아 이게 여러분들이. 총구한테 되는 곳이 아니야 여기가 여러분들. 와 이거 되네 이게. 아. 야, 총구가 잘한다. 이게 <laughs> 이게 이 친구가 고집이 있네. 약간 그 곤조가 있네. <laughs> 이 친구 어그로 좋아. 여러분들 어그로 좋아. 여러분들 어그로 현재 이발정격 어그로. 이 어그로 인정? 이게 어그로예요 여러분들. 봤. 여러분들 이발정격 어그로. 발정 돌아갑니다. 캐리. 캐리. 데드하드. 뭐야 이거? 어? 오케이. 해줄게 이거 해줄게. 해줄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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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줄게. 이거 쏩니다. 아 대화 쓸라 그랬는데 안 맞을 줄 알았어. 솔직히 이거 안 맞을 줄 알았어. 한 바퀴 더 돌라 그랬어. 아 가자. 이발정격으로 컷. 들어와. 해줄게 내가. <laughs> 해줄게 해줄게. 총구 이 친구 자존심 있어. 이 친구가 잘해. 그리고 근데 약간 유머 역시 개그 욕심이 있네. 잘하긴 해. 여기가 좀 쏘기 어려운 곳이긴 하거든요. 좋아 지금 나쁘지 않아. 오케이. 현재 이발정격으로. 현재 이게 자존심이에요. 아니야 이게 지금 이게 그거예요. 자존심이야. 현재 이발정격으로 캐리 중. 캐리 인정? 됐어.
그렇지. 해보자. 잘 작. 이번에 안 죽어. 나 총구 연습 좀 할게. 총구 어그로 상대 좀 연습 좀 해야겠다. 이번에 못 쏘고요. 각이 안 나오잖아. 이번 밖에는 쏠 수도 있어. 쏩니다. 아. <laughs> 진짜. 아, 여기서 세야 되는구나. 이제 알았다. 여기서 쏘는구나. 여기서. 이 친구가 예리하네. 예리해, 예리해. 이 친구가 예리해. <laughs> 한 명 왔다. 구경꾼 왔다. 에, 친구야. 아니, 친구야. 이거 어그로 중이야. 아, 친구야. 이거, <laughs> 파이트! <laughs> 야, 다 소문 듣고 왔다. <laughs> 아, 소문 듣고 왔다. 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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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좀 살려줘, 살려줘. 보고만 있지 말고 커버라. 커버, 커버, 커버. 발정이 돌려, 발정이. 발정이 돌려, 발정이, 발정이. 자, 3번 어그로 컷. 다스. 에, 친구야, 비켜줘, 비켜줘, 비켜줘. 친구야, 커버래, 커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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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버. 커버라, 커버라고, 커버. 그렇지, 커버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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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 그렇지. 야, 발정이 돌려, 발정이 돌려, 발정이 돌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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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. 나도 여기서 발정이가 돌려지나요, 여러분들? 앞으로 가지네. 러닝머신. 여러분들, 아침에 시작한 러닝머신. 안녕, 안녕, 안녕. 자꾸 걸어 나가면 온 세상 어린. <laughs> 이게 뭐 하는 거야, 이게. 얘들아, 얘들아, 나 좀 어디 뭔 게임이냐, 이게. <laughs> 야, 멀리 가보자. 이 친구가 잘하는 거 알겠어. 나한테 웬만하면 저한테 옵니다. 그치? 이 정도면 어그로 약간 보여줘도 될 것 같아. 얘들아, 내가 오발장 어그로 끌게. 총구가 일단 잘한다는 거 알잖아, 그치, 여러분들? 총구가 잘해요. 나도 하지만 나쁘지 않지. 저희 래리버드 어그로 괜찮거든요. 가자. 래리 어그로 저 괜찮음? 래리 어그로 괜찮음? 이거 쏴요. 대단음! 아, 이거 알았거든. 대화가 떴잖아. 자꾸 걸어 나가면 온 세상 어린 <laughs> 사슬을 묶어서라도 널 내 곁에 두고 싶었어.
사슬로 묶어서라도 널 내 곁에 두고 싶었어.
약간 로맨스 같기도 하고 약간 탱고 추는 것 같지 않아요? 약간 춤. <laughs> 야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좋아. 아, 내리지마, 내리지마, 내리지마. 어그로 끌어야 될 거 아니야, 내가. 헛! 됐어. 자꾸 걸어 나가. 아, 나 바풀 올려야 되는데 바풀이 올라갈까, 여러분들 이게? 나 바풀이 올라갈까, 이게? 바풀이 올라갈까, 이게 내가? 컷! 비켜. 컷! 됐어. 이거 안 맞아요. 한번 쏴본다, 이 친구는. 쏴봐요. 그렇지. 치료, 치료, 치료. 나 좀 점수 좀 먹어야 돼. 됐어. 됐어. 내가 뭘 잘못했던 건가? 아니, 그런 거 없었는데?
오, 부순다. 이건 부순다. 이건 좀 싫은 구조물인가 봐. 웬만하면 안 부수는데. 아, 그걸 네가 부수면. 아, 진짜. 니야. 나 발전기 좀 돌리게 해줘. 니야. 나 목표 점수 0점이라고. 나 목표 좀 먹게 해줘. 니야. 일단 빼. 일단 니야. 들어와. 사이 들어와. 사슬 감어. 사슬 감어. 됐어. 어그로는 일단 거의 top인 듯. 어그로 점수 좋아 지금. 됐어. 모니터. 총구 상대 연습이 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그치? 총구 상대 연습 중. 여기도 괜찮지, 총구 상대로. 여기 괜찮지, 그치? 와! <laughs> 야, 이 친구야, 너 실력이 확실한데 왜 그러냐, 친구야. 나 발정이. 야, 되게 순간적으로 잘 쏜다. 야, 이 친구 잘해. 친구야, 잠깐만 일로 와봐. 친구야, 일로 와봐. 친구야, 일로 와봐. 친구야, 일로 와봐. 온 김에 맞아줄 것 같지 않나요? 맞아줘. <laughs> 와, 점수 먹었다. 가자, 가자. 아. 구석에 박혀. 됐어. 일단 가, 일단 가. 지금 캐리 중. 됐어. 여긴 총구가 쏘고 싶어서 쏠 수가 없지. 순수 심리전으로 가는 곳이에요. 됐어. 백 한번 친다. 대단. 됐어. 넘어가지고. 오히려 좋아. 상자가 기다려. 자, 치료 좀. 아니, 기다려봐. 아니, 기다려. 아, 기다려, 기다려. 일단 오발정이 캐리. 됐어. 전 이 친구가 누군지 모르겠거든. 일단 제가 옛날에 근데 과거의 망령인가봐. 과거의 망령인가봐. 과거의 망령. 아, 나 억울해. 여기 한번 더 하자. 결국에 돌고 돌아서 여기네. 우린 여기로 와야 돼. 돌고 돌아서 여기입니다, 여러분들. 가자. 이건 안 맞지, 그치? 얘 별데서 다 맞추네, 이제. 그렇지. 가자, 얘들아, 가자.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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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 아니, 일단 바풀이 떨어질까, 여러분들, 나? 그렇지. 나 바풀이 떨어질까, 여러분들? 재밌게 하고 싶어하는 데바데 유저 거의 원탑인데? 일부러 안 맞추는 거잖아, 그치? 딴 애는 바로 끊어버려. 딴 애는 관심도 없어. <laughs> 니아는 바로 버려. 니아는 필요 없대. <laughs> 나는 왜 안 끊냐, 이거?
<laughs> 여러분들 집념이 있어 이 친구. 야, 이래서 데이비드가 몸이 좋은 거야. 광배근 승모근 운동을 하니까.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여러분들. 그게 제가 바풀이 올릴까 여러분들? 나 이거 떨어지진 않겠지? 진짜 집요하네. 이거는 집착 아니야. 이건 집념이 아니라, 그치? 이거는 고집 아니야. 이거는 아집 아니야, 아집. 이거는 아집이잖아, 아집. 아니 예리해. 그 와중에 에임이 좋아. 빨간 랭크거든요? 근데 괜찮은 건가? 근데 뭘 잘못했던 걸까 여러분들? 아니 이게 어떤 판인 거지 이게? 치료 좀 줘 친구야. <laughs> 그만 싸, 그만. 그만 싸, 그만 싸. 나가자. 이건 나가자. 거의 사생팬 수준. 나가자. 마지막 점수 좀 받고 나가자. 바풀 안 떨어져 이거. 마지막 내가 이긴다. 하나 둘 셋. 데드하드. <laughs> 이겼다 친구야. 나이스. 여러분들 이거야. 됐어. 여러분들 친구들 다 보냈다. 캐리. 바풀은 안 떨어짐. 오케이, 유지면 됐어.